환경부가 대구 경북 지역의 지자체를 대상으로 취양수장 시설 개선을 위한 정부 교부금 신청을 받았는데 구미시와 상주시 등 다섯 개 지자체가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정부가 시설 개선을 위한 지원금을 준다고 하는데도 안 받겠다는 건데 어찌된 일인지 오승훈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환경부는 지난 오월 원활한 농업용수를 공급할 목적으로 취양수장 시설 개선이 필요한 정부 교부금 신청을 받았습니다. 이는 지난 사월 감사원이 사대강 보수위가 낮아지면 현재 낙동강 근처 양수장들의 원활한 용수 공급이 어려워질 수 있다고 결론을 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미시와 상주시, 성주군 등 대구 경북 지역의 다섯 개 지자체는 정부의 교부금 지원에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지자체는 정부 교부금을 받는 것 자체가 낙동강 보개방을 위한 사전 수순을 밟는 것과 다름없어 이럴 경우 농업용수 부족을 우려하는 농민들의 강한 반발이 예상돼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농민들이 아직까지 뭐 그 보개방에 대해서 그, 그 찬성하지 않는 상태에서 저희가 일단 뭐 개보수가 됐던 어떤 시설을 설치하는 거에 대해 특별 교부세를 신청하고 있는 게 농민들하고 이제 좀 입장이 좀 반대가 좀 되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어서 이번에 그번에는 이제 교부세를 신청 안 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시민단체 측은 취양수장 개선이 원활한 농업용수 공급에 도움이 된다며 정부의 교부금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보의 개방 여부와 상관없이 안정적인 농업 용수 확보를 위해서 추진되는 사업들이기 때문에 어, 보개방을 반대하는 민원 그리고 정치권 이러한 부분과 상관없이 구미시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대응을 했으면 합니다.
또 다른 시민단체 역시 낙동강 하류 지역의 녹조 현상이 심해 보개방이 탄력적으로 운영될 필요가 있고 이를 위해 지자체는 교부금을 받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사실 낙동강 녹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하류 지역의 경우에는 지금 낙동강 전체가, 본류 전체가 녹조가 발생되어 있는데요. 어, 경북 지자체들이 어, 지금 현재 뭐 경북 쪽에 녹조 문제가 없다고 해서 어, 지금 이대로 놔둘 것이 아니고 빨리 정부 교부금을 받아서 좀 양수시설 어, 개선해서 수문을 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환경부는 농번기가 지난 오늘 시월부터 시설 개선 공사를 추진할 계획이며 이전까지 지자체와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